안녕하세요. 한솔트럭 대표 강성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저희 냉동차를 보러 왔어요. 2.5톤.
네.
저희 차 깨끗하죠?
네.
깜짝 놀라요. 맨날 깜짝 놀랐는데 키로수가 98만.
어떻게 깜짝 놀라죠? <laughs> 너무, 너무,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98만입니다. 근데 상태 봐요.
<laughs> 그러니까 엔진 소리도 조용하고.
98만 안 보이죠? 냉동차에 제일 중요한 게 냉동이잖아요.
그렇죠. 냉동기가 제일 중요하죠.
추워. 지금 마이너스 4도까지 떨어졌어요.
마이너스 4도까지 새거 들어가 있고.
냉동 새 겁니다, 새 거. 새거 들어가 있고.
몇 년식이에요, 혹시?
2010년식입니다.
10년식 차량.
3등급 차량으로 수도권 진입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네, DPF가 따로 필요 없는 차량이죠.
네, 맞아요. 공구함 들어가 있고, 이거 깜짝이야, 진짜.
네. 공구함 들어가 있고, 보시면은
이거는 3개월 됐어요. 교환한 지.
냉동기가 3개월.
이쪽으로
네.
타이어도 멀쩡하고 양호하죠?
타이어도 양호한 상태.
이거 저희가 가져와서 시트를 씌웠어요.
네. 오, 네. 시트가.
저 차분 돈 많이 벌라고 북어대가리가 하나 있네.
<laughs> 전차주분께서. 네.
보고 있는 가져가서 북거래 먹어, 북어 그래 먹어라.
<laughs> 전차주분께서.
온도 지금 마이너스까지 떨어지고 있잖아요.
네.
마이너스까지 떨어져 있고, 보이시죠? 키로수는 98만. 차를 손님하고도 대화를 해야 되니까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이거 말고도 제가 투넥 이번에 가져온 거 보셨잖아요.
그렇죠.
소스차 2.5톤 소스차도 있습니다.
소스타.
투넥 3.5톤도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16년식 그거하고 13년식 투넥도 있고요.
네. 네, 알겠습니다.
4시에 손님 온대, 4시에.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